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이제 바꾼 헬멧을 이제 착용을 하고 왔습니다. 네, 이 헬멧은 이제 홍진에서 이제 새로 나온 알파 칠십일 헬멧이고요. 홍진에서 이제 새로 나온 투어링 헬멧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알파 시리즈들과 맞물려서 이제 홍진의 이제 새로운 블루투스 유닛, 헬멧 내장형 블루투스 유닛이 출시를 해가지고 네, 같이 구매를 해서 지금 한 달 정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헬멧을 구매를 하게 된 이유라고 하면은 이전에 사용하던 샤크 헬멧이 이제 사 년 이상 사용을 해서 이제 좀 낡아지기 시작했어요. 내피도 이제 해지기 시작했고 이제 헬멧을 좀 바꿀 때가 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던 찰나에, 그리고 세나도 제가 한 이 년 정도 사용을 했었습니다. 원래 세나 오십 에스를 사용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마침, 어, 좋은 타이밍이다 싶어서 이제 세나도 같이 처분을 하고 이 내장형 홍진의 세나 이게 궁금해가지고 이제 알파 칠십일이랑 스마트 홍진 오십 비 모델을 같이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 이 세대 이제 홍진의 스마트 블루투스 오십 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오십 비뿐만 아니라 이제 이십일 비라는 모델도 이제 두 가지로 같이 출시가 됐어요. 이십일 비 같은 경우에는 세나의 이십 에스 모델이랑 공유를 하고 있고요. 이 오십 비 같은 경우에는 세나 오십 알이랑 이제 플랫폼을 공유를 합니다. 그리고 이 이 세대 홍진의 블루투스 유닛들은 지금은 홍진의 알파 삼십일, 알파 칠십일, 알파 구십일, 그리고 아이 칠십일이라는 이 네 가지 헬멧이랑 호환이 되고 있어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헬멧에 아예 깔끔하게 내장이 돼서 마운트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 알파 칠십일 모델을 선택을 한 이유가 이제 원래 제가 전에 사용하던 스파르탄도 마찬가지였지만 저는 이렇게 좀 이너 바이저가 있는 모델을 선호를 합니다. 보시다시피 이너 바이저가 있어요. 네, 물론 이너 바이저 헬멧은 장단점이 있습니다. 이제 안에 이너 바이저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 쉘이 일반적인 헬멧에 비하면 쉘이 소폭 커진다는 단점이 있고, 이너 바이저가 없는 헬멧에 비해서 안정성이 조금 떨어지지 않냐라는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이제 대표적으로 알아이가 조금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알아이 같은 경우에는 안전성을 제일로 생각을 한다고 하죠. 실제로 쉘도 만져보면 가장 탄탄하고 쉘도 동글동글하게 생겨 있습니다. 그래서 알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이너 바이저가 있는 헬멧을 출시하지 않고 대신 이 바깥에 이제 외부에 또 바이저를 장착을 하는 ProShade라고 하나요? 이름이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예, 그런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예, 물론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제 편하고 좋다고 하시는데, 그냥 제가 보기에는 이게 외부에서 뭔가 이런 구조물이 좀 더 있다는 게 저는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더라고요. 뭐 물론 좋으니까 많이 사용하시고 비싼 가격임에도 많이 사용하시는 거겠죠.
네, 저는 이렇게 이너 바이저가 있는 헬멧을 좀 선호를 합니다. 이제 그래서 원래는 제가 기존에 이 샤크 스파르탄 헬멧을 굉장히 만족도 높게 사용을 했어가지고 샤크에서 새로 나온 스파르탄의 후속작 스파르탄 지티 카본을 원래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 마침 홍진에서도 알파 칠십을 대신할 알파 칠십일이 또 새로 나오고, 마침 또 이제 깔끔하게 이제 세나 오십이랑 동급의 블루투스를 또 출시를 했다고 해가지고 두 모델을 고민을 하다가 이 결국은 이 블루투스가 어떤지 궁금해서 알파 칠십일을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예전에 제가 샤크 헬멧을 살 때는 알파 칠십도 고민을 했었는데, 그때는 알파 칠십은 이너 바이저가 이렇게 깊게 내려오지 않았었어요. 이너 바이저가 대략 이 정도, 어느 정도 좀 햇볕이 밑으로 들어오는 정도의 깊이였는데, 이번 알파 칠십일은 이제 마찬가지로 개선이 돼서 끝까지 내려오게 됐습니다. 이제 저는 좀 눈이 좀 민감한 편이다 보니까 이런 바이저 있는 헬멧을 좀 많이 보게 돼요. 일반적인 레이스 헬멧을 쓰자고 하면은 낮에는 뭐 스모크라든지 아니면 뭐 미러 쉴드라든지 그런 걸 쓰다가 그런 걸 쓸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밤에는 또 클리어로 바꿔줘야 되고, 좀 그런 번거로움과 귀찮음을 <laughs> 좀 좋아하진 않아서 저는 그냥 이렇게 편한 거를 좀 좋아해서 이런 걸 쓰고 있습니다. 근데 다만 아직 조금 부족한 점이라고 하면은 이 바이저가 깊게 내려오는 건 좋은데 바이저가 조금 얇고 좀 탄탄한 느낌은 없습니다. 좀 보시면 지금도 탱탱탱 거리고, 바이저를 내리고 쉴드를 열고 고속으로 달려보면은 이 바이저가 조금 약한 건지 좀 부르르르 떨릴 때가 있어요. 그런 부분은 조금 실망스럽습니다. 그리고 이 쉴드 같은 경우도 이게 조금 이게 좀 헐렁헐렁해요. 조금 덜렁덜렁거리고. 이전에 사용하던 샤크는 정말 딱 재치에 맞게 턱턱 움직여주고 견고하게 움직여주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사 년간 사용을 했는데도 그 점은 지금도 변함이 없습니다. 이런 부분은 아직 좀 홍진이 개선이 필요할 것 같아요. 좀 탱탱탱 거리고. 근데 대신에 이번 알파 칠십일 같은 경우에는 풍절음이 상당히 많이 개선이 되었습니다. 이 헬멧은 풍절음이 투어링 헬멧답게 상당히 괜찮은 편에 속합니다. 그리고 세나하고 홍진하고 이 콜라보를 해서 이 블루투스를 만들었는데, 그래도 나름 이 두 회사가 마이크나 스피커의 세팅을 좀 잘 한 것 같아요. 어, 뭐 백팔십, 이백 언저리에서도 만 테스트를 해봤는데 노래가 바람 소리를 뚫고 제 귀로 들어옵니다. 내비게이션 음성도 예, 들렸어요. 물론 이제 뭐 완벽하게 좋은 음질을 내면서 들려준다는 건 아니겠죠. 풍절음은 이제 나기는 나니까. 근데 대신 그걸 뚫고 어느 정도 어떤 메시지인지 들릴 정도로 알 수 있다라는 게 인상적입니다. 이 노이즈 cancelling이랑 뭐 이런 여러 가지 헬멧의 궁합이랑 이런 게 잘 맞는 것 같아요. 근데 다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이 지금 내장형 블루투스를 장착을 하면은 버튼부가 좀 튀어나오게 돼 있어요. 근데 이제 그 부분까지는 뭐 풍동 시험을 하실 때 좀 고려를 한 건지 모르겠는데 이 부분에서 조금 풍절음이 많이 주로 발생을 한다고 좀 느꼈습니다. 헬멧 자체로 보면은 상당히 조용한 편인데 그냥 요 돌출 부분에서 조금 바람 소리가 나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헬멧 자체로만 보면 굉장히 조용합니다. 이제 그거랑 맞물려서 이 스피커랑 또 조율이 잘 된 것 같아서 음악 소리도 괜찮습니다. 이제 다만 한 가지 또 아쉬운 점은 요즘 세나 오십 에스나 알은 하만카돈 스피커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아직 예전에 쓰던 에이치디 스피커가 좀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세나 오십도 에이치디 스피커 때 구매한 모델이라서 하만카돈 스피커를 경험해보지는 몰라서 직접적으로는 알 수가 없는데, 이전에 세나 오십 에스 하만카돈을 쓰시다가 이제 같이 알파 칠일로 헬멧을 바꾸신 분의 얘기를 들어보면은 에이치디 스피커라서 하만카돈에 비하면 조금 음질이 아쉽다라고는 하시더라고요. 추후에 하만카돈 모델이 나온다면은 그때는 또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알파 칠십일 모델 같은 경우에는 홍진의 스마트 유닛을 또 탑재할 수 있게 내부에 아예 홈이나 장착 위치가 다 파여 있어요. 그래서 기존에 다른 세나나 뭐 다른 블루투스를 장착하려면 뭐 접착제를 사용한다든지 벨크로 같은 거를 사용을 했는데 이 녀석은 그냥 맞춰준 홈에 그냥 끼워주기만 하면 됩니다. 선 홈까지 파여 있어서 그냥 그대로 장착을 하면 돼요. 근데 다만 한 가지 또 아쉬운 점이 <laughs> 또 아쉬운 점이 자꾸 나오네요. <laughs> 아쉬운 점이라고 하면은 스피커랑 마이크 설치 위치가 이제 고정인데 이게 사람마다 조금씩 다 얼굴이 생긴 게 다르잖아요. 이게 사람마다 두상에 따라 귀에 헬멧을 썼을 때 귀의 위치도 다르고 뭐 입의 위치도 소폭 다른데, 마이크 같은 경우는 그래도 좀 나은데 스피커 같은 경우에는 저는 원래 표준 설치 위치에 장착을 하니까 스피커가 제 귀보다 상당히 뒤에 있더라고요. 제 귀는 여기 있는데 스피커는 이쪽에 장착을 하게끔 이제 그런 느낌이었어 가지고 저는 그래서 원래 표준 위치에 장착을 하지 않고 조금 제가 위치를 변형을 해서 제 귀에 맞게 설치를 했습니다. 이제 그렇게 맞춰서 사용을 하니까 어, 확실히 요 노래를 들을 때라든지 그리고 이 풍절음을 막아주면서 스피커가 이제 귀로 잘 노래나 내비게이션 음성을 안내를 해주더라고요. 이런 부분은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이 헬멧 같은 경우에는 우선 장점을 정리해보자면 깔끔하게 블루투스가 매립이 되어 있는 헬멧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시장에 몇 가지 이런 세나나 다른 블루투스 회사랑 콜라보한 헬멧들이 있는데 이 세나 오십비가 확실히 이 퀄리티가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깔끔하게 세나가 매립되어 있는 걸 보고 이게 마음에 들어서 샀거든요. 기존 세나 오십 에스라든지 뭐 다른 블루투스는 필연적으로 요 왼쪽에 튀어나오는 유닛을 달 수밖에 없는데 이 녀석은 깔끔하게 들어가 있으니까 그게 좋고요. 그리고 이너 바이저 같은 경우에는 깊게 내려와 줍니다. 햇볕을 다 막아줘요. 이너 바이저 선호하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헬멧 중 하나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풍절음 막아주는 게 상당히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은 네, 풍절음이 꽤 우수한 헬멧 중 하나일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블루투스 유닛이랑 헬멧이랑 궁합이 잘 맞는 것 같은 느낌이다. 어, 상당한 고속에서도 스피커가 풍절음을 뚫고 이제 귀로 음성을 잘 들려준다 라는 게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대신 단점이라고 한다면 이런 쉴드나 이런 이너 바이저가 조금 좀 탄탄한 느낌은 아닌 것 같다. 조금 더 탄탄한 느낌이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조금 고속에서 조금 헐렁헐렁한 것 같아요. 쉴드는, 쉴드는 그래도 좀 나은 편인데 이너 바이저가, 네. 제가 사 년 동안 사용했던 샤크는 사 년이 지났는데도 이너 바이저나 뭐 쉴드를 만져보면 굉장히 탄탄하거든요. 지금도. 물론 쉴드를 한번 바꾸긴 했는데 바-, 쉴드를 바꿀 때도 사실 미세 스크래치가 나서 안 보여서 바꾼 거지 헐렁헐렁하다는 느낌은 없었거든요. 이제 이런 그런 바이저랑 쉴드의 만듦새는 조금 아직은 아쉽다. 그리고 이거는 이런 내장형 헬멧의 문제라고 할 수 있는데 아무래도 살 때 좀 비싸게 느껴지고 헬멧을 만약에 판다고 해도 팔기가 쉽지 않죠. 아무래도 헬멧 같은 경우 이제 그냥 세나 오십 에스로 좀 비교를 해보면은 뭐 클램프를 하나 더 사면은 세나 하나로 여러 개 헬멧을 좀 운용을 하면서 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예전에는 풀 페이스 헬멧 하나랑 반무 헬멧 하나랑 클램프만 써서 세나를 썼었는데 이 헬멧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이 내장형 세나가 헬멧에 귀속이 됩니다. 물론 뗐다 붙였다 할 수는 있겠지만 그게 너무 번거롭잖아요. 다 분해를 해서 다 뜯어야 되니까 사실상 그렇게 뜯어서 쓰는 거는 예, 말이 안 되고요. 물론 이게 홍진을 위한 블루투스 유닛이다 보니까 뭐 다른 헬멧에 호환이 되는 것까지는 바라지 않는데 적어도 이 홍진 헬멧끼리는 뭐 유닛이라도 좀 빼서 쓸 수 있게 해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왜냐하면 지금 홍진에 지금 이 블루투스 유닛이 호환되는 게 이런 full face touring 헬멧인 알파 칠십일, 그리고 반모 투어링 헬멧인 알파 삼십일, 그리고 modular 헬멧인 알파 구십일, 그리고 약간 보급형 풀 페이스 헬멧인 아이 칠십일이 있는데 이 유닛끼리라도 예를 들어서 여기서 뭐 세나 유닛을 하나 빼서 다른 헬, 다른 홍진 헬멧에 갈아 낄 수 있게라도 해주면은, 그러면 저도 지금 알파 칠십일을 쓰고 있는데 약간 단거리 동네용으로 알파 삼십일을 하나 또 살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장거리 땐 이렇게 알파 칠십일을 쓰고 동네 어디 갈 땐 알파 삼십일을 쓰고 유닛만 갈아 끼울 수 있게 해주면은 오히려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거든요. 왜냐하면은 이 세나 오십 비 같은 경우에도 사십만 원이 넘는 고가의 가격이잖아요. 이 통신을 위한 모듈인데 사실 두 개를 살 필요는 없거든요. 세나를. 세나 하나만 있으면 되니까. 그래서 비용적인 측면에서는 오히려 가성비가 굉장히 떨어진다고 할 수 있겠죠. 이 지금 오십 비 같은 경우에도 이 알파 칠십일에만 사용을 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고가의 유닛을 좀 뺐다 꼈다 할 수 있게라도 해주면은, 그러면 저는 지금 뭐 알파 삼십일을 하나 또 사볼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귀속이 되면은 사실상 세나를 하나 더 사겠다는 생각은 못하죠. 사실 이 헬멧 자체만 보면 오십삼만 구천 원짜리인데 세나가 사십만 원이잖아요. 그러면 이 헬멧은 사실상 거의 백만 원 돈 하는 헬멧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홍진한테 미안하지만 이 헬멧 자체만 보면은 사실 구십만 원, 백만 원을 줄 거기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딱 오십사만 원, 뭐 육십만 원 떼면은 살만한 헬멧인데, 그렇죠. 이제 홍진에서도 그래서 지금 이 알파 라인업들이 기존 세나를 장착하기가 조금 힘든 형태라고 있어요. 기존의 세나 오십 에스나 오십 알 이런 거를 장착하기에는 지금 여기 형상 때문에 쉽지 않은데, 홍진에서 조만간 오십 에스나 오십 알을 사용할 수 있는 또 파츠를 이제 공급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지금 뭐 반모는 진짜 동네 발이용으로 그냥 쓰려고 해서 세나를 안 쓰기로 해서 지금 이 헬멧을 구매를 한 건데, 헬멧을 몇 개씩 운용하시는 분들한테는 그닥 추천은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대신 헬멧 하나만 좀 사용을 하고 있고, 이렇게 깔끔하게 블루투스가 내장이 된 모델을 보고 마음에 드시면은 좀 구매를 할 만할 것 같긴 한데, 제품 자체는 좋은데 아무래도 좀 범용성이 떨어지는 게 사람들의 구매를 꺼려지게 하는 요인이 되지 않을까 해요. 그래서 든 생각인데, 뭐 스피커, 마이크, 그리고 버튼 유닛을 하나의 유닛으로 만들고 뒤쪽에 배터리랑 그리고 통신 모듈을 하나로 만들어서 그것만 뺐다 꼈다 해서 사용을 할 수 있게 만들어서 해주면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만 이 헬멧이랑 블루투스 자체의 완성도는 굉장히 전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세요.